안녕하세요. 저희는 청정원정대 또박이 김서연, 와!
김미주입니다.
이번에 소개 영상을 찍은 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이렇게 마무리 영상을 찍어야 된다니 참 아쉬운 마음이 가득가득 드네요. 안 그래요, 희주씨?
네, 너무 아쉬워요. 저는 카메라 앞에 서는 게 처음이라 참 힘들었는데 이제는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이렇게 오랜만에 긴 대사가 있는 영상을 오랜만에 찍어보니까 힘든 부분도 많았지만 점점 성장하는 제 모습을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 모두 영상 앞에 서서 말하는 게 어색하지 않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이주씨?
네. 영상 4개를 만드는 짧은 시간이었지만 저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어요.
저도 여러분들의 영상을 함께 지켜보면서 정말 많은 정보도 얻고 꿀팁을 얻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한 청정원정대 시간이 정말 행복했습니다. 마지막까지 만나지 못하고 영상 활동인 청정원정대 활동을 마무리해서 정말 아쉬운 마음이 드는데요. 그렇지만 청정원정대 청년들의 현재와 미래를 멀리서나마 저희 또박이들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영상 촬영에 큰 도움을 주셨던 매니저님한테도 큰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또 궁금한 게 생기면 바로 달려가는 기특한 또박이 김서연, 안녕!
김희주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국무조정실 청년정책 크리에이터 청정원정대 1기로 활동한 새콤달콤의 백원국.
반유진?
김혜희입니다.
지금까지 4편의 영상을 제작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청년 정책에 관련된 정보를 좀 더 알기 쉽게 전달하려고자 노력을 했는데요. 잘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활동을 마무리하면서 이제 앞으로 청년 정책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기를 바라고 청년 정책에 관련된 영상을 만들면서 매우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처음에는 저희가 정말 어렵게 느껴졌던 청년 정책이 저희가 매달 공부하고 이렇게 촬영을 하다 보니까 이제는 조금 더 가깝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저희 영상을 보면서 조금 더 청년 정책을 편하게 생각하셨으면 좋겠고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새콤달콤의 활동을 시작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어느새 벌써 해단식이라니 참 많은 생각이 드네요. 청년정책을 좀 더 알아가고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노력은 하긴 했는데 잘 되었나 모르겠네요. 하지만 하나 얻어간 게 있다면 이 청년정책을 생각하시고 조정하시는 분들이 엄청 생각을 많이 하고 계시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나은 방향으로 계속해서 나아갈 거라는 거. 그런 희망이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청정원정대 1기 저희 새콤달콤 팀의 활동이 모두 끝났는데요. 네, 저희 팀의 활동은 끝나지만 앞으로도 있을 청정원정대 2기에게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청정원정대 1기 청심환팀입니다.
안녕! 네, 8월부터 12월까지 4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저희의 모든 활동이 마무리되었는데요. 콘텐츠 제작 능력은 물론이고 청년 정책에 대해서도 더 잘 알 수 있게 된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것들을 얻어갈 수 있는 활동이니까 2기분들도 꼭 좋은 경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청심환이 청정원정대 2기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그동안 청심환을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럼 정말로 안녕!
청정원정대가 끝이 났습니다. 4개의 영상을 기획부터 편집까지 하면서 청년 정책에 대해 더 깊게 알아가고 또 저희 스스로도 많이 발전할 수 있었던 4개월이었습니다.
처음 인사를 드릴 때 청년들을 위한 정부의 정책들이 청년들 바로 앞에 있을 수 있도록 하겠다는 그 다짐 잘 지켜졌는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재밌고 유익한 이야기를 전달하는 젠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청정원정대 2기 크리에이터 여러분,
청정원정대를 통해 더 재밌고 알차게 청년 정책을 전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